그래서 감독님도 어려워. 어려운 거 맞아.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려고. 이렇게 하려고. 감독님이 말했잖아. 처음 하는 거잖아, 처음. 그지? 원래 했던 게 아니라 원래 했던 거라고 하면 지금 몇 번을 했는데 아직도 실수해 라고 말이 나오겠지? 처음 하는 거잖아. 몇 번을 실수해도 괜찮은 거 아니야? 근데 뭐가 왜 소심하게 자신 있게 해야지. 오케이? 네. 어.
가끔은 넘어질 거야. 오늘은 괜찮을 거야. 흐트러진 마음은 쏟아내도 괜찮아. 내가 옆에 있을게. 넌 말없이 그냥 울어도 돼. 흐린 맘이 남지 않게 내가 너의 바다가 돼줄게. 조금 늦어져도 괜찮아. 쉬어가도 좋아. 내가 너를 사랑할게. 다시 아침이 오면 조금은 괜찮을 거야.